그걸 굳이 꼭 그렇게 <laughs> 불편하게 먹어야 돼? 응?
아니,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잖아.
그래. 마음에 들었으니까 됐다.
뚱뚱 뚜루릉 뚜루릉. 헉! 한강. 우와, 오, 너무 예쁜. 선물 보낼 때 좋겠다. 선물하기. 그래서 이거 선물 많이 하나 봐.
음.
어우, 되게 비싸네. 아, 귀여워. 버튼.
여기 너무 해가 비치는 것 같은데?
어, 되게 뜨거운데?
음, 절로 갈까? 자리를 옮겨왔어요. 너무 뜨거워서.
아, 뜨거. 아, 재질은 천, 천인데, 여기 그 방수된 천인데 여기 이물질 묻으면 물 그냥 닦일 것 같고, 지금 보면 이게 이렇게, 아! 아! 아파. 여기 한 공간. 그래서 이렇게 뭐 넣을 수 있겠다. 그리고 이렇게 지금 구조가 이렇게 잡혀 있어서 요렇게 하나, 저 요런, 요렇게 뭐 걸 수 있겠네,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옆에 뭐 걸 수 있게 잘 찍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얘는 왜 이렇게 있는 거죠? 도망가지 말라고.
음.
그리고 이거는 물에 젖으면 젖겠다. 그 안에 뭐가 있어. 스티로폼은 아니고 그런 거 딱딱한 고무재질 같은 거.
각이 잡혀 있잖아.
네.
그래서 다른 것들은 흐물흐물한데 얘는 각이 잡혀 있어서 좋다고 하더라고.
네. 요거 여기에 요거.
버려야지 걔는.
음. 오! 꿀이 됐어. 그래서 이 텀블러 한번 넣어볼게요. 이거는 미니 사이즈라 많이 스탠리는 대부분 큰 거 쓰는데, 어, 얘도 이렇게 쏙 들어가네요. 쏙 들어가는데 난 다 넣고 싶지 않다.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아. 걸어봐야지 되겠다.
음.
이게 이렇게. 오, 일반적으로 쓰는 그 reusable 스타벅스 거. 요즘 reusable 많이 쓰잖아요. 오, 얘는 딱 맞는다. 딱 맞아. 넘어지거나 이렇지 않는 거. 오히려 얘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.
이렇게 해서 짠! 빨대만 약 올리자. 이거 넣었구나. 얘 넣었어? 응. 엄청 큰 거 오백구십. 오, 얘도 좋다. 근데 얘는 요렇게까지는 하지 마세요. 여기 가끔 흐르면 이거 커피 색깔 될 거야. 대충.
흰색이 이쁘긴 한 것 같은데 뭐 묻었을 때 좀 그러겠다.
응. 응. 아예 요것도 이게 지금 깜짝이니까 검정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
검은색.
핸드폰 들어가나 한번 볼까? 핸드폰 울트라 이십이 뭐더라? 블루투스. 오, 들어가. 다른 애들은 이렇게 안 들어가서 자꾸 도망다니는데 얘는 얘랑 같이 넣을 수 있나? 어, 이거 두 개 들어가겠다, 이렇게. 어, 오, 우선 대충 꼽아 놓고. 이게 이런 용도로 나온 거예요?
음.
처음 봤네. 아, 걔 선글라스 눈도 안 보여. 가. 있나?
그 다음에 걔가 너무 왔다 갔다 하잖아.
응.
왔다 갔다 하니까 얘로
응?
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려가지고 고정을 하는 거지. 아니, 아니, 여기 이쪽을 빼서.
응? 어떡해? 이게 안 가.
이 고리가 있잖아. 아니,
이게 안 닿아. 이렇게?
음, 어쨌든 그렇게 해서 고리를 하는 거야.
안 닿는데. 아무튼 이렇게?
음,
여기다 걸어. 얘 때문에 안 돼.
음,
그러면은 우리는 여기 빨간불 나와야 되는데 안 되겠다.
음. 그래서 원래 이게 스템백이 앞에 나는 거야.
아, 앞에다 하는 거야?
음.
그러면 한번 해볼까?
<laughs> 아니, 왜 걔를 안 뒤로 가 자꾸. 그 다음에 여기다 거는 거지, 스템을.
아!
아니, 거기 말고 여기.
네?
응, 응, 그렇게.
이렇게요? 아.
그러면은 자전거 타다가 물 먹고 싶을 때 떠보아서 바로 먹을 수 있잖아.
네. 아.
그리고 얘를 눌러서 좀 세게 조일 수도 있고. 눌러서 해야지, 눌러서.
어디 눌러?
여기. 이게 스프링.
안 눌러도 되는데?
아니, 어. 그럼 이게 단단하게 고정이 되지.
이 상태에서 커피를 먹고 싶은데, 아, 이 빤듯하네.
그걸 굳이 꼭 그렇게 <laughs> 불편하게 먹어야 돼. 어?
아니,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잖아.
그래. 마음에 들었으니까 됐다.
가자.
음, 이제 접어야지.
망, 왜 안 돼?
세게 해.
안 돼. 뭐가 어디 걸려.
뭐가?
몰라.
아, 이게 걸리네. 얘가 걸리네.
내가 제가 못하는 게 아니잖아.
그러면 얘를 이거 위치를 이렇게 바꿔주면 되지. 좀 이렇게 해주면은 걸릴 리가 없지.
그렇게 하세요.